다른 여성분의 팔을 잡았던 거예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이랬는데 오른쪽에서 어떤 남자분이 뭐예요? 이래가지고
막 이렇게 지팡이를 짚다 보면 위로 올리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.
어떡해.
뭐, 이 바지를 추스르고 딱 앉는데 엉덩이에 고체가.
네.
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이어서 저희가 3주째 벌써 시간을 비우고 있잖아요. 아, 3주째 오셔서 감사합니다. 할 게 저희가 이제 떨어져서 우리 실수 있잖아요. 잘 안 보이니까.
더군다나 장애 짬밥이 장난 아니잖아요. 한 50년 가까이 되신 분들 계시니까.
그럼요. 그렇죠. 반세기를 장애로 살아오신 우리 기억에 남는 실수가 있으실까요?
그분이 제 왼쪽에 서시고 제가 그 안내인 하는 여성분이셨는데 친한 분. 그 팔을 이제 오른쪽 팔을 딱 잡고 이제 갔어요. 팔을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왼쪽에 이제 이렇게 안 보고 이렇게 팔을 딱 잡았는데 약간 느낌이 약간 이상한 거예요.
설마.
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갑자기 이분이 깜짝 놀라시면서 아, 누구세요? 이랬는데 다른 여성분의 팔을 잡았던 거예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이랬는데 오른쪽에서 어떤 남자분이 뭐예요? 이래가지고 아니 그게 제가요 막 이게 복지카드 꺼내드리면서 아 제가 사실은 장애인인데요. 그래서 뭐 잘 보이잖아요.
아, 진상.
뭐 이러면서 그냥 뭐 저 슬기로운 감방 생활 이런 거 할 뻔했습니다. 네.
뭐 자전거 타셨다는 분도 있는 것 같던데.
자전거 타요?
자전거
<laughs>
그 실수라기보다는 어우 진짜 그때는 진짜 자전거를 이제 타고 가는데 이제 이게 이제 제 시력 같은 경우에는 내려가는 이게 그림자가 전혀 안 보여요.
그거 안 보이죠.
그렇죠. 예.
그래 계단이 네다섯 계단 같은 자전거 타고 완전히 거의 뭐 완전 비행을 했죠 완전히.
안 보여요. 헐.
그래가지고
아니, 다른 사람 보면 스턴트맨인 줄 알았어요.
이야, 계단을, 이야, 계단을. 이야,
그래서 무사히 잘 살아 있긴 살아 있습니다.
그러네.
그 뒤로 안 타시죠?
아유, 겁이 나서 못
<laughs>
학교 다닐 때 저희가 뭐 아시겠지만 다들 보행 시간이라고 있잖아요.
아, 맞아. 우리 지팡이 보행 배우죠.
네, 보행 시간이라고 하고, 그러니까 전맹분들은 지팡이 짚고 이제 보행을 하고, 저같이 저시력인 분들은 그 보행하시는 분들은 이제 뒤에서
또 전맹 안전하게 지켜줘야지.
그러니까 좀 도와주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막 이렇게 지팡이를 짚다 보면 위로 올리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.
어떡해.
저는 몰랐는데 막 여자가 와 이런 소리가 딱 들려서 지팡이 짚고 가다가
어떡해.
아이스 깨끼?
딱 올렸는데 진짜 치마가 엄청 올라갔어.
어떡해.
형은 그걸 봤어 또?
봤죠.
어떡해.
올라간 거를?
아니 뭐 저시력이니까 잘 보이겠어요.
저는 이제 제가 실수한 거는 요즘은 이제 뭐 스크린도어 오히려 없는 곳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이제 좋아졌는데 뭐 우리 보통 1호선이면 왼쪽에서 이렇게 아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이렇게 들어와서 정차하면 왼쪽 문이 열리게 돼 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날 따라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차가 오는 게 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.
근데 딱 차가 멈췄어요.
오, 대박. 어떡해?
네, 스크린도어가 없으니까 그냥 그야말로 이렇게 뭐 흰 지팡이로 더듬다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
헐, 대박. 점프.
그냥
아예 지팡이는 전 접은 상태.
용기 있게.
예, 용기 있게.
그렇지. 왜냐면 차 타니까. 차 타니까 뭐.
용기 있게 스턴트맨 하면서 쫙 누가 그래서 어느 그 대기하시던 승객분이 이렇게 올려다 줬어요. 올려다 줬는데 그러고는 진짜 한 5초?
오, 다행이다, 진짜 다행이다. 우와.
7초 있다가 지하철이 왔어요. 진짜 거짓말 아니고.
대박이다, 진짜. 큰일 날 뻔했다.
전철 타야 되는데 그분이 빨리 타세요 그랬는데 저는 아 일단 내가 저분도 피하고 요 대기하는 승객들을 피해야 되겠다. 이 내 몸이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
저건 제가 알아요. 저도 떨어져 봤거든요.
네.
아픈 거보다 창피한 게 300배는 더 커요.
네.
지하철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진짜 얘기하고 싶지 않았던 게 있는데 그 앞 사람이 들어갔다 금방 나오더라고요.
어떡해.
그래서 다행이다고 본인도 먼저 가세요 했는데 저를 굳이 넣어주셨어요.
<laughs>
뭐, 이 바지를 추스르고 딱 앉는데
어, 어.
엉덩이에 고체가 딱 닿는 순간 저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긴 했죠.
네. 어,
근데 그 트라우마는요 정말 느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. 아 근데 듣고만 있는 승준이 형은 혹시 실수하신 거?
앞에 사람이 있는 것 같길래 원래 전맹들은 앞에 장애물이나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.
식스센스 있죠.
예. 사람이 있는 것 같길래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으니까 이렇게 물어봤죠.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귀가 안 들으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. <laughs> 지팡이를 슬쩍 이렇게 했더니 전봇대더라고요. 그래서 전봇대다가 제가 얘기를 하게 된 꼴이.
어떡해.
밀알.
그러면 이원준 선생님도 노래 하나 하시죠?
제가
네. <laughs> 당황하지 마시고 저도 당황했거든요.
제가 폐활량이 30%대밖에 안 돼서. 그럼 제가 최근에 좋아하게 된 노래가 있는데 오르막길이라고 아세요?
어? 윤종신?
윤종신의 오르막길인데 정인 버전으로 한번 불러볼까요?
윤종신. 까다롭네 이분.
<laughs>
정인께 아마 F키 거예요, 그죠?
F예요, 예.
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 가파른 이 길을 좀 봐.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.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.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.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.
원했던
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. 그러면 견디겠어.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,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.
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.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
기억해요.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.
더 이상
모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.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.
이원준 쌤, 저 끝까지.
저 끝까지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소리도 안 나오는데 옆에서 도와주니까 조금이라도 소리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끝까지 했어요, 끝까지.
예.